짜잔. 망했습니다. 중간에 도망 나왔어요. 일주일 동안 고생한 나한테 상 주는 느낌? 저 코를 만들어주신.
어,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쪽 들어오세요. 우리 집이 원래 사과 과수원 하던 집이거든요. 경북 의성인데 엄마가 사과를 공수를 해주세요. 떨어질 때쯤 되면 전화 한 통이면 날라오니까.
네.
최상품이 날라오진 않아요. 이런 거 있잖아요. 팔기 곤란한 거. 조금. 여기는 옷 갈아입는 방인데 내 옷은 두 칸밖에 없고, 오늘은 호텔에 행사장 가는 거니까 자켓 입어줘야지 될 것 같아가지고 요거 요거 입을 거고, 이거랑 같이 산 옷이 이건 것 같아요. 색깔 대충 맞을 것 같아요. 이 정도 입으면. 주로 이제 송파 현대 아울렛, 송현아에서 주로 많이 샀는데 가끔씩 현대백화점을 가요. 옷은 이렇게 입을 거고, 오늘은 이 시커먼색 벨트가 제일 나을 것 같아요. 요거. 시계는 근데 처음으로 비싼 시계 한번 사본 거거든요. 브라이틀링 시계. 컬러풀한 게 마음에 들어서 이거 한 칠백 몇십만 원 되는 거고, 메탈로 된 것도 있고, 결국은 이것저것 하다가 결국은 저는 아이워치로 결정을 봐요. 이렇게. 네. 안경은 안경이 한 네 개를 돌아가면서 쓰거든요. 오늘 착장에는 브라운 컬러니까 요게 제일 맞지 않겠나. 요게 제일 잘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자켓 색깔이 좀 시꺼먼 색깔일 적에는 요거 쓰고도 많이 가거든요. 요거 쓰고도 가는데 너무 진지한 무드라서 그것까지는 아니다. 옷을 갈아입고 머리를 하고 나올게요.
네.
짜잔. 얘기했던 거 그대로 입었고요. 시계는 오늘은 원래 내가 진짜 아이워치를 좋아하는데 오늘은 그냥 청판 은색 줄로, 신발은 며칠 전에 새로 장만한 운동화로, 요거 홍콩 갔다가 flex한 신발, 얘기가 아니라 가시죠. 지금은 오늘 그 엘러간 행사를 하거든요. 보톡스하고 주비덤 필러 만드는 회사인데 거기에 알앤디 성과를 발표하는 파티 같은 거예요. 파르나스 호텔이고 삼성역에 있어요. 인터컨티넨탈 파르나스 호텔. 원래 토요일 날 오후에는 저는 대부분 특별한 약속을 잘 안 잡아요. 집에서 그냥 편히 쉴 때가 많고, 일요일 다음날 아침에는 보통 골프를 치러 많이 가니까. 거의 다 왔습니다.
파킹은 이제 개별적으로 하실 수 있으세요.
네, 알겠습니다. 아, 멋진 척하고 발레 파킹 딱 맡기려고 했는데 망했습니다. 엘리베이터 가까운 자리가 명당 자리거든요. 매의 눈으로 빈자리를 찾아 헤매야죠. 몇 바퀴 돌아봐야 돼요. 어, 저 앞에 한 자리 있는 것 같아요. 행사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진 찍어야죠. 세로로 좀 찍어주세요. 다리 길어 보이게. <laughs> 감사합니다. 어, 아무데나 앉으면 돼요. 나 뒤쪽 자리 좋아하는데. 앞자리밖에 없네. 아, 안 돼, 안 돼. 너무 앞이야. 구석으로 가야 돼. 돈, 오랜만이야.
맞아, 맞아. 아, 안녕하십니까. 네, 네, 네.
어? 김영태 원장도 오랜만이야. 여기, 여기 자리 비어있지? 어, 여기 앉아야 되겠다. Thank you. 인사를 하고 와야지.
Nice to see you.
엘러간 알앤디 책임자, 어저께 우리 병원 왔었던 천호 톡스앤필 원장님하고 강남 톡스앤필 본점 부대표 원장님, 김영태 원장님 같이 출연했습니다. 녹색 숲 있고 빵이랑 버터 있고 샐러드 있고 여기 전복이랑 새우랑 뭐 오징어 있는 관자랑 안심 스테이크 있어요. 아, 그리고 다 먹은 다음에 후식하라고 케이크까지 있어요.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어요. 키조개 관자, 새우, 안심 스테이크의 굴, 굽기는 웰던이네요. 원래 빵 안 먹으려고 했는데 이 안에 건포도 비슷한 크랜베리 같은 게 마른 게 들어있어갖고 되게 맛있어요. 마지막으로 후식. 너무 달달한 거는 커피와 어울리죠. 전체 요리 나온 것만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제 곧 행사 시작할 것 같아요. 이 엘러간 에스테틱스에서 하는 행사라서 쥬비덤 제품에 관한 소개하는 브로셔가 일단 이렇게 있고요. 접속해 갖고 질문할 수 있는, 연자한테 질문할 수 있는, 그 다음에 피드백 시트 있어요. 세미나가 좋았는지 뭐 별로였는지 만족도가 어떤지 조사하는 노트하고 볼펜 이렇게 줬어요. 그리고 나 이게 특이하네요. 에비앙 생수에다가 쥬비덤을 찍었어요. 돈을 들인 거죠, 한마디로. 통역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키면 동시 통역사가 한국말로 이렇게 통역을 해가지고 들려줍니다. 이게 리시버를 달았어요. 외국인 연자가 있으니까 이따가 올리버 우게토 박사가 발표할 때 잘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를 이용해서.
And from the degradation of H A material that we use to make the Juvederm gel. And we will also ensure the homogeneity.
네. 감사합니다. 올리비아 박사. Thank you. 이것으로 첫 번째 세션은 그냥 마치고요. 네, 아, 그게 좋을 것 같아요. 잠시 쉬는 시간을 가지고.
안녕하세요.
원장님들이고 거의 다 모델처럼 하고 와가지고
어, 원장님 너무 멋있어. 오, 신논현 톡스앤필 원장님들이에요. 여기서 우연히 만났어요. 미리 약속한 건 아닌데 나중에 또 반갑게 인사해요.
기회 되면
갑시다 우리. 뭔데 이게?
스승의 날 겸 요번에 좋은 일이 있었다고 해서 저 축하한 김은희 대표님이.
<laughs> 어, 좋은 일? 아, 만 명 돌파했다고? 이야, 씨, 비싼 거. 발삼을 선물 받았어요. <laughs> 우리 신논현 톡스앤필 원장님은 비알에스 본점에서 에이스로 봉직하시던 원장님인데 새로 오픈을 했죠. 그래서 개인적으로 저한테 많이 배웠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감사하게도 내가 좋아하는 발삼 양주 선물 받았어요. <laughs> 계속 졸다가 커피 마시고 정신 좀 차렸는데 대부분 아는 내용이고 그래서 흥미가 좀 떨어져서 중간에 도망 나왔어요. 도망 나와 나온 김에 주말이고 하니까 내가 좋아하는 위스키나 한잔 하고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혼자 먹어도 맛있게 먹을 수 있기 때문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치껏 도망 나와가지고 저만의 주말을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한 십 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바 자리 있나요? 네. 간다고 예약을 했고요. 몰트바 오프인데 뭐 저랑 특별한 인연은 전혀 없어요. 그냥 싱글 몰트가 좋다길래 대학교 동창놈이랑 둘이 저녁 먹고 검색해가지고 집 가까운 데서 우연히 가게 된 거예요. 근데 거기가 딱 문 닫고 들어가면 조명도 굉장히 어둡고 다른 차원의 세계로 싹 들어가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대화할 적에 몰입도 잘 되고 그래요. 어, 위스키에 대한 지식이 전혀 없을 때 사장님이 위스키에 대한 얘기도 이것저것 많이 해주시고 추천도 해주셔가지고 다른 세계가 있다는 거를 그때 알게 됐고, 보모 십이 년산 한 잔이랑요, 글렌파클라스 십 년산 한 잔씩 이렇게 주세요.
두 분이신가요?
네. 저는 이제 술 아무것도 모를 적에는 양주는 양주 맛, 맥주는 맥주 맛, 소주는 소주 맛, 막걸리는 막걸리 맛 이렇게만 구분했었는데 조니워커 맛, 발렌타인 삼십 년 맛 이런 거는 보면은 이제 어느 정도는 느낄 수 있어요. 냄새 한번 맡아보세요. 얘는 피트 향이 확 나요. 화학약품 냄새 같은 거. 피트는 아까 사장님 설명해 주셨는데 아일라 섬에 그 토양 자체가 피트거든요. 피트 뭐냐면 유기물이 석탄화되기 전 단계예요. 그래서 석탄과 흙의 중간 단계, 그거를 말리는 과정에서 그 냄새가 맥아에 배면 그걸로 이제 맥주 비슷하게 만들어서 그걸 증류해가지고 오크통에 숙성을 시키는 거죠. 먹는 법이 있어요. 처음에 냄새를 먼저 맡죠. 노즈. 그 다음에 먹고 혀로 느끼는 거죠. 그 다음에 이렇게 코로 내쉬어요. 피니시. 그 세 단계로 맛을 보거든요, 위스키. 이거는 노즈에서도 약간 그 피트 향이 나지만 먹을 때랑 피니시에서 피트 향이 확 강하게 나요. 글렌파클라스는 노즈로 느끼는 건 아까 너무 센 놈을 느껴가지고 상대적으로 느껴지는 게 적네요.
얘랑 비교를 하면 이거는 좀 슴슴해요. 냉면으로 치면 평냉. 기본 안주로 말린 자두, 건살구, 그 다음에 크래커, 아몬드, 멍이요. 옛날부터 이렇게 주셨어요. 이 위스키 기본적으로 쓰기 때문에 달달한 안주랑 굉장히 잘 어울려요. 건살구랑 건포도, 치즈랑도 잘 어울리고.
모모는 올리브랑도 잘 어울려요. 그래서 올리브 준비드렸고.
아, 네. 감사합니다. 올리브랑 추천해 주셨으니까 한번 맛봐야죠. 음, 짭짤하게 절인 그린 올리브 맛있네요. 일주일 동안 고생한 나한테 상 주는 느낌? 제가 친한 유튜버 중에 주토피아라고 있어요. 전문가거든요. 저는 진짜 입문자고 이 형이 전문가인데 완전 스페셜리스트. 절친이 있거든요. 대학 동기 형이 있는데 그 사람이 박성환이에요. 사월 삼십일일 성형외과, 저 코를 만들어주신 코성형 전문 성형외과 전문인데 그 형의 형이에요. 친형. 일본으로 맨날 뭐 위스키 경매하러도 쫓아다니고 마시러도 많이 가고 그러거든요. 그 형이랑 조만간 기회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똑같은 술 먹어도 조금 공부하고 먹을 때랑 느낌이 좀 다, 맛도 다르더라. 훨씬 더 재미있고 그 내 인생이 풍성해지는 느낌, 그런 느낌 받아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즐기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제 다 마시고 나왔습니다. 음주운전을 할 수 없으니까 대리를 부르겠습니다. 네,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아마니의 장화는 못생겨도 만나다 잠깐 중간 혈당 스파이크 주토피아 박경원 형님 곧 만나러 갑니다. 빅보스 삼천 파이팅!
에이, 다들 간식 안 챙겨오셨. 다음엔 간식 챙겨와 주세요.
바이바이.